선생님, 관련 없지만 최신 영상이라 이곳에 댓글 남깁니다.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30대인데 안면거상술을 받아도 될까요? 30대의 안면거상술은 너무 빨라요. 저는 40대 후반, 50대 초반이 안면거상술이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30대에서 40대는 거상술은 되도록이면 피해라. 그 이유는 하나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흉터와 이 땡겨서 주는 어색함이 지금의 살짝 늘어짐보다 더 본인한테 괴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 젊은 친구들한테는. 젊었을 땐 자연스러움이 훨씬 더 중요해요. 횟수 제한은 없어요. 근데 보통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50대, 40대 후반, 50대 때 한번 하고 잘 지내다가 한 50, 60대에서 건강하고 뭐 아픈 데 없으면 한 번 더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한 50대 때 한번 하고 50대 초반에 한번 하고 60 초반에 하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70살이잖아요. 근데 70살 돼가지고 뭔 리프팅을 한다고 그래요? 그때 되면 어디 아파가지고 약 먹고 있을 텐데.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그래서 한 두 번이면 족하지. 근데 뭐 건강이 허락하고 상황이 허락하면 세 번도 할 수 있고 네 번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젊은 나이에 거상하는 거는 좀 반대예요.